Aleph, Bet. You first.
Aleph, Bet, Bet.
Aleph, Bet, Bet.
Gimel, Dalet, Hey.
Gimel, Dalet, Hey.
Vav, Zayin, Het, Tet.
Vav, Zayin, Chet, Tet.
Yud, Kaf, Vav.
Yud, Kaf, Vav.
Lamed, Mem, Nun.
Lamed, Mem, Nun.
Samech, Ayin, Pei, Pei.
Samech, Ayin, Pei, Pei.
Tzadi, Kuf, Resh.
Tzadi, Kuf, Resh.
Shin, Sin, Tav.
불규칙 동사 피엘의 페이 후음 동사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파알의 페, 즉 첫 자음이 후음인 동사를 살펴보았고, 이 시간에는 피엘형의 페이 후음, 즉 첫 자음이 후음인 동사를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페이 후음 동사에 해당하는 것들은 첫 자음이 알렙으로 시작하는 에헤르, 또 그 다음에 헤이로 시작하는 힐렐, 그 다음에 또 아인으로 시작하는 이센, 이런 동사들이 피엘의 페이 후음 동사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제 형태를 한번 쭉 살펴보게 되면 피엘 동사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우리가 P, L 이렇게 쓰듯이 첫 자음 밑에 모음이 히렉으로 되고 두 번째가 째레가 되는 거예요. 이게 첫 자음, 이게 두 번째 자음, 이게 이제 세 번째 자음 이렇게 되겠고, 그래서 이제 페이 후음은 첫 자음의 후음, 그러니까 이 페이 자리에 후음인 알렙이 오거나 또는 헤이가 오거나 아인이 오는 그런 동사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알렙이 올 때는 여기 원래가 히렉이 되는데 째레가 되고, 그 다음에 헤이가 올 때는 히렉이 되고 아인이 올 때도 히렉이다. 그래서 에헬이 되고 그 다음에 힐렐, 그 다음에 이셴 이렇게 되는 겁니다. 특별히 이 지금 에헬에서 여기에 째레가 되는 거는 우리가 조금 자세하게 설명하면 두 번째 자음이 헤이트입니다. 그런데 이 헤이트의 원래 피엘 동사는 다게시 포르테가 가야 돼. 그런데 이 헤이트에 다게시가 가지 못하기 때문에 앞에 있는 알렙이 히렉에서 째레로 모음 변화가 일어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피엘 동사의 첫 자음인 그 페이의 후음으로 시작하는 동사들의 변화를 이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그 피엘 동사의 그 이 변화를 알아보려면 피엘의 규칙 변화가 어떻게 되는가를 우리가 머릿속에 리마인드 하셔야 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디벨이었죠. 디벨. 그래서 이것의 완료형은 우리가 모음이 디, 그 다음에 바르, 그 다음에 여기에 인칭의 접미어인 티 이렇게 붙는다. 그래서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디바르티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두 번째 자음의 두 번째 모음이 원래는 째레에서 파탁으로 변했다라고. 그래서 디베리, 디바르티, 디바르타, 디바르트, 그 다음에 디베르, 그 다음에 디브라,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여성형이 디브라, 그 다음에 아나쿠노 디바르누, 그 다음에 아템 디바르템, 아텐 디바르텐, 햄 헨 디브루, 그렇죠? 디, 부, 루 이렇게 그 규칙 변화는 이렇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런 규칙 변화를 이해하고서 이제 페이 후음 동사의 변화를 살펴보는데 우리가 보았듯이 페이 후음이 첫 자음이에요. 첫 자음의 완료형 변화에서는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변화에서 특별히 페이 후음 동사의 어떤 완료형 변화에 특별한 변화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표에 보는 것처럼 이셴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셴. 그렇죠? 그래서 이 그리고 두 번째 자음에 다게시, 포르테, 그 다음에 째레, 그 다음에 눈. 이 이셴의 문제점은 맨 끝에 있는 눈이 시뮬레이션 된다라고 하는 거. 그것만 우리가 조심하셔야 되는데, 그것 외에는 우리가 특별히 다른 그런 것은 없다라고 하는 것. 그런데 이제 이것이 <clears throat> 특별히 이 지금 완료형에서는 드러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면 이시엔이니까 이샨티가 됩니다. 이샨티. 아무런 변화 없 똑같아요. 그 다음에 이샨타, 이샨트, 그 다음에 이셴, 이쉬나, 그 다음에 이샤누. 여기에서는 하나 우리가 주의하셔야 되는 게 이 셴하고 다시 여기에 눈 이게 되죠. 그러면 이게 하나로 시뮬레이션이 되는 거죠. 이 그 다음에 샨, 누 여기서 이 다게시 포르테가 된다. 이 샨, 누 이 눈의 다게시 포르테는 눈, 눈이다. 눈이 두 개다 라고 하는. 그래서 이샨, 누 그 다음에 이샨템, 이샨텐, 그 다음에 이쉬, 누, 그 다음에 이쉬, 누 이렇게 변한다라고. 그래서 페이 후음 동사의 피엘형의 완료형에서는 특별한 변화가 없다라고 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미완료형을 우리가 보려면 다시 우리가 피엘 동사의 규칙 변화의 미완료형을 우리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가 디벨 동사를 보면, 그런데 이것의 미완료형은 우리가 봤듯이 아다벨이었죠. 아다벨입니다. 그 다음에 아타는 테다벨이죠. 테다베르. 그 다음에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제 아트는 테다부리, 그 다음에 후는 예다벨, 그 다음에 히는 테다베르, 아나쿠는 네다베르, 그 다음에 아템은 테다부루, 그 다음에 아테는 테다베르나, 아테는 테다베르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테다베르나. 그 다음에 아템은 테다베르, 아템은 테다부루, 그 다음에 아테는 테다베르나, 햄은 예다베르, 그 다음에 해는 테다베르나. 그래서 우리가 미완료형에서도 첫 번째 자음, 소위 이 보통 달렛에 해당하는 이 자리에 후음이 와도 여기에 쉐바가 오는 것이 없기 때문에 큰 변화가 없다. 이걸 우리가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우리가 다시 이셴 동사의 미완료형을 보면 아아셴이죠. 그 다음에 아타는 테아셴 똑같아요. 그 다음에 아트는 테아슈니죠.
테는 prefix고 요게 이가 붙은 거죠. 그 다음에 예아셴 똑같고, 그 다음에 히테아셴 똑같고, 아나쿠노 네아셴 똑같고, 그 다음에 아템은 테아슈누, 그 다음에 아테는 테아셰나, 그 다음에 예아셰누, 그 다음에 테아셰나. 여기에서 이 나는 뭐냐면 요 다게시는 우리가 이렇게 설명할 수 있죠. 원래는 테, 아, 셰, 나 이렇게 붙는 거예요. 근데 요게 변해서 지금 여기 보는 그 테, 아, 셰, 나 이렇게 기록이 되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예아셰누, 그 다음에 테아셰나. 그래서 큰 변화가 없다라고 하는 거고, 명령형은 이 미완료형 2인칭에서 변화되는 거니까 남성일 때는 테아셴에서 테가 빠지니까 아셴, 그 다음에 테아슈니에서 테가 빠지니까 아슈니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테아슈누 아템에서 테가 빠지니까 아슈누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테아셰나에서 테가 빠지니까 아셰나, 이런 식으로 우리가 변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그 페이 후음 동사의 분사형을 보게 되면 우리가 디벨에서 여기에 분사형 남성은 메, 다, 메다베르였어요. 메다베르. 똑같이 가면 됩니다. 여기서 그러면 우리가 그 아헬 동사, 그러니까 에헤르 동사, 에헤르 동사의 분사형은 메, 그다음에 알레비니까 똑같이 아, 그다음에 헤르, 메아헤르 똑같이 가요. 단지 하나는 뭐냐면 요 후음 헤이트에 다게시가 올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디벨이 메다벨이고, 그 다음에 이것의 여성형이 메다베레트죠. 메다베레트. 똑같이 우리가 변하면 됩니다. 그래서 메아헤레트 이렇게 하죠. 메아헤레트 모음은 똑같이 갑니다. 그 다음에 남성의 메아헤레 명사 메아하림이죠. 그러니까 메다브림이죠. 메다브림. 그러니까 여기에 복수형이 이게 어떻게 되면 메다브림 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여기에서 메아하림은 뭐냐면 요 헤이가 여기에 원래가 쉐바가 왔어야 되잖아요. 두 번째 자리니까. 그런데 여기는 후음이니까 못 오니까 메아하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미완료형은 여러 차례 강조하지만 미완료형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 동사 변화 가운데서 규칙 변화를 하는데 쉐바가 오는 자리에 자음의 루트에 거기에 후음이 있을 때 그때 그 음운의 변화, 모음의 변화 현상을 우리가 히브리어 동사의 불규칙이다. 혹은 또 끝이나 중간 앞에 눈이 어근에 나탄 동사 같은 거 있어서 자음 동화 현상이 벌어지는 이런 것들을 소위 음운 현상이 벌어지는 것들을 우리가 약변화다. 그래서 우리가 그 원칙을 알면 사실은 히브리어는 약변화가 없는 거예요. 규칙 변화다라고 하는 거. 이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기억을 하시고 우리가 히브리어나 모든 언어에서 무조건 외우려고만 하는 것은 별로 좋은 방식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꼭 기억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또 우리가 부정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디벨 동사의 부정사 절대형이 디베르 혹은 다볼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디벨 부정사 절대형이 디벨, 다볼. 그런데 여기에서는 아호르나 아헤르죠. 그리고 부정사 연계형은 레답에서 다베르, 그러니까 아헤르 이런 식의 변화가 된다라고 하는 것, 이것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것은 불규칙을 알기보다는 규칙 동사를 정확하게 알고 규칙 동사의 <clears throat> 변화의 모음 가운데서 쉐바가 오는 곳에 후음이 왔을 때 불규칙이 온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PL의 페이 후음은 첫 자음이 후음일 때. 그런데 우리가 이 피엘 동사의 규칙 변화를 보면 완료형이나 미완료형에서 첫 자음 자리에 쉐바가 오는 경우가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이 디벨 동사, 피엘 동사의 페이 후음 동사는 그렇게 어려운 변화가 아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피엘 동사의 규칙 변화를 정확하게 아는 것이 훨씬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복습하는 의미에서 다바르, 즉 디벨 동사의 완료, 미완료, 명령, 능동, 분사, 부정사, 절대형, 부정사, 연계형. 지금 보시는 요 표, 타블렛을 머릿속에 테이블을 딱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디벨 동사는 완료형인 경우에는 디바르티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요 두 번째 자음에 아, 디바르티. 그 다음에 디바르타, 그 다음에 디바르트, 그 다음에 디베르, 디브라, 디바르누, 디바르템, 디바르텐, 그 다음에 디브루, 디브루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미완료형은 디벨은 레다벨이니까 여기서 아다베르, 그 다음에는 레 자리에 prefix가 오니까 테다베르, 아트에는 테다브리, 리가 붙는 거. 그 다음에 후는 예다베르, 그 다음에 히는 테다베르, 그 다음에 아나쿠는 네다베르, 그 다음에 아템은 테다베루, 그 다음에 아테는 테다베르나, 햄은 예다브루, 그 다음에 해는 테다베르나 이렇게 되는 거죠. 명령형은 우리가 미완료형 2인칭에서 가는 거니까 지금 여기에서 테다 베르에서 테가 없어지니까 다베르 이렇게 되는 거고, 자, 여기서 요 테가 없어지는데 달렛의 요 그 점은 다게시 레네죠. 베가드 케파트, 베이트, 김멜, 달렛, 카프, 페, 이런 거, 타브 이런 거는 처음에 올 때는 다게시 레네를 붙인다는 거죠. 요것이 다게시 레네가 생기는 거고, 그 다음에 테다 베리에서 여기도 테가 빠지니까 다베리, 다브리죠. 다브리. 근데 달렛에 여기에서 그 다게시 레네가 붙는다. 다브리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테다 부루에서 테가 빠지니까 달렛에 다게시 레네가 더 다브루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테다베르나에서 역시 테가 빠지니까 역시 달렛에도 다게시 레네가 와서 다베르나 이렇게 가는 거다. 그래서 명령형은 미완료형의 prefix를 제외하고, 그래서 어근의 첫 자음이 처음으로 나왔을 때 나오는 어떤 자음의 음운 현상을 그대로 적용해서 쓰면 된다.
그 다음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피엘 동사의 분사형은 메다벨이죠. 메다벨. 그 다음에 여성형은 메다베레트, 메다베레트. 요 모음을 그대로. 그래서 메다벨의 복수는 메다브림, 메다베로트 이렇게 되는 거. 그 다음에 부정사 절대형은 다베르 혹은 다보르 둘 중에 하나. 그 다음에 부정사 연계형은 다벨, 레다베르 레가 빠진 다벨. 이런 그 피엘 동사에 하는 건 비퀘시, 그 다음에 키베르, 그 다음에 시베르, 그 다음에 실렘 이런 동사들이 있다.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지금 보았던 페이후음 동사라고 하는 것은 첫 자음 자리에 그 후음이 오는 경우인데 우리가 보듯이 지금 완료 변화의 첫 자음에 쉐바가 없어요. 그러니까 큰 음운 변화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페이 후음이 와도 큰 변화가 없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미완료형은 이게 그 요 달렛에 해당하는 자리죠. 여기도 보면 규칙 변화에서 쉐바가 오질 않아. 그러니까 큰 변화가 역시 없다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하나 알 수 있는 것은 피엘 동사의 페이 후음 동사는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다라고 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랜만에 히브리 알파벳 한번 우리가 노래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א' ב' ב' ג' ד' ה' ו' ז' ח' ט' י' כ' כ' ל' מ' נ' ס' ע' פ' פ' צ ק' ר' ש' ס' ת'.